왜냐면 헹궈내야 그 맛이 느껴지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또 결과에 따라서 만약에 저랬는데 틀리시면
틀리시면 물은 왜 먹었을까라는 얘기가 나오죠.
맛은 똑같죠?
같으실 거예요. <laughs> 차분하시지만 당황했어 지금.
다른 거 먹어보고.
아니, 지금 한숨을 쉬었어.
큰 의미가 없네.
의미가 없어, 의미. 자, 이제 어떻든 음식을 결정하셔야 되는데 뭘로 일단 도전하시겠습니까?
아, 진짜 이거는
아, 근데 너무 똑같아요.
<laughs> 그래도 도전하셔야 되기 때문에.
네, 너무 똑같아서. 네, 그럼 저는 계란말이로 하겠습니다.
네. 계란말이 도전.
계란말이.
자, 계란말이는 우리 앤디 씨가 만들었는데, 자, 이제 과연 어머니가 만든 계란말이는 무엇일지 자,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자, 어머니의 손맛은 오른쪽에 있는 거.
이거. 네, 이거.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모데르노 현대적이고, 요거는 네, 초등학교 때 그 반찬 싸가던 거.
그래도 좀 예쁘게 썰린 게. 아, 그러고 보니까,
그 느낌을 있습니다.
저 아침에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못 하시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봤을 땐 이거 같아요.
와, 이거 맛에서 해결이 안 났는데 비주얼로.
와, 이거는 정말
앤디 씨 표정이, 아, 모르겠어요. <laughs> 맛이 똑같은 계란말이 과연 비주얼로만 고르셨는데 과연 어머니의 손맛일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걸 수도 있어요. 모르는 거야, 이거.
하나, 둘,